엄마 안녕.
어, 차려봤나, 김치.
어, 애기, 애기 엄마한테 갔는데 못 봤나?
그래.
어,
못 봤는데.
어디 갔지? 저쪽 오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laughs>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가자, 엄마 타라. 바람 많이 부네. 춥진 않은데.
어, 바람 많이 부는데 춥나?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안녕하세요. 어디로 왔냐면은 저희 논입니다. 논에. 예, 논에 제가 그 요번에 뭘 하나 해볼까 싶어서 왔어요. 예, 지금 크기는 한 천 평 정도 되고요. 농사 짓는 땅으로 치면은 좀 그래 큰 땅은 아닌데, 그래도 제가 그 하려는, 예, 다육이, 다육이 농장으로 하려 치면은, 어, 제법 큰 평수죠. 예. 한번 전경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창고 하나 짓고, 요 앞에, 요 앞에 창고 하나 짓고, 요 하우스 요래 지어가지고.
응.
엄마 며느리한테 얘기해봐라. 일할란가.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나?
어? 아내 일해요? 어머니 이야기합니다.
이래 할 줄 알아, 이래. 밥 메고. 밥 메고 할 수 있나?
어?
못한다.
Nói cái gì vậy ta?
<laughs> 무슨 이야기?
해본 사람도 대답하는데. 응. 밥 메고, 이래. 호메이카 밥 메고. 응.
농장 일
사장님이 못하는
할 수 있어요?
그건 또, 나는 이제, 밭에 그 송이파리 딸라고 그거 하려고 하는
응. 아내, 이거 트랙터입니다. 트랙터.
농사하는 거.
이거 저기
그래.
응?
안에 집 있어.
있어?
하지만 지금 팔아요.
팔았어. <laughs>
나
응.
자, 이제 엄마 밭에 한번 가보자. 밭에.
응.
응.
가자, 밭에 가서 찾.
자, 여기 나중에 그 공사할 때 그 현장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이쪽에 그, 그 지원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촌 지역에 무슨 하우스 설비를 할 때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이 있는지 아시는 분은 좀 가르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추 작네? 이게 다가?
저 위에가 너무 좋아라. 나 요 가네가.
째.
아내, 이거 이름 뭔지 알아요? 어?
아, 야가 상추 하나도 끄집한다고 갔다가.
어? 상추, 상치.
어?
상추입니다, 상추.
상추.
음. 한국 이름 상추입니다. 아내, 이거 알아요?
Cái gì vậy?
콩, 콩입니다, 콩. 무슨 콩인지 모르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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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Cái đậu.
아내.
Không biết cái đậu.
먹어요. 알아요?
몰라.
몰라?
Cái đậu không ta?
깨라.
몰라.
아내, 여기, 이거 매실나무.
먹어.
매실나무. 너이.
먹어, 괜찮아.
아, 지금 안 돼.
왜?
이거 요리해서 먹어요. 안 돼. 지금 안 돼, 안 돼.
그냥.
아니, 아니, 안 먹어. 독.
왜?
배 아파요. 안 돼.
먹어봐, 한 개.
안 돼. 지금 먹어요. 배 아파요. 안 돼. 안 돼. 이거 독성이 있어서 안 돼. 배 아파요. 아니야, 남편 이야기 들어요. 왜 안 들어? 배 아파요. 하지 마. 자, 어이, 진짜 안 좋아. 배 아파. 하지 마. 어허이.
야, 뭐야? 야, em.
하지 마. 맛없어.
Má ơi chú à.
<laughs>
Wow.
양파입니다. 양파.
Trời ơi, nó mập như heo.
와, 아내야. 수박입니다.
어디?
여기
어디?
수박입니다. 여기 봐요.
Nuôi.
알아요?
Nuôi.
수박 먹어요. 알았어?
Nuôi.
여기, 여기는 또 뭐지? 아, 여기 참외. 안에 먹었어. 어? 안에 이거 먹었어. 한국 멜론입니다. 한국 멜론.
Melon à.
어, 한국 멜론. 알아요?
Nuôi.
쭉 담아요.
몰라면 뚜껑
이거 돈나물.
너무.
응. 남편 먹었어. 마트에 있어.
얘가 간다 세팅하네 오네.
모두 맛있어. 그냥 빡.
아이고 나
와, 여기 이제 많이 나고 있어요. 이게 원래 음, 뿌리 식물이라 해야 되나? 이게 막 번지거든요.
그래.
고사리도 마찬가지고, 이 돈나물, 돌나물, 돈나물 이것도 쭉 뿌리로, 뿌리로 번지기 때문에 잘 자라요. 이렇게. 이게 다 저겁니다. 돈나물. 자, 이게 자연에, 자연 그대로 있는, 예, 유기농. 예, 유기농보다 더 좋다, 여기는. 진짜.
이거는 참 좋.
공기도 좋고요. 산이, 산이거든요. 산에서 나기 때문에 이거는 볼 것도 없어요. 볼 것도 없고 진짜 깨끗한데 왜?
응, 사람
왜?
심지어는
에이, 괜찮아. 아니, 지금 이거 보고 무서워요? 이거?
응.
이거? 이거 뭐예요?
뭐야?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가네, 여기 가네. 아내가 지금 이거 보고 무서워가지고.
많이 있어.
어딨어? 어디 갔어? 없어? 요거, 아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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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뭐?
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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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이.
이거 뭐예요?
고사리입니다. 여기, 여기 또 있어요. 고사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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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뭐?
고사리입니다. 안에 이야기. 요거 또, 여기 또 있어.
어디?
어이.
어디?
어,
뭐? 여기?
음.
여기 안 먹어?
이거 먹어요.
이거 안 먹어?
음, 음, 음.
여기?
아내야. 여기 아내 좋아해요. 있어요. 여기. 오이입니다. 오이.
뭐 연다, 여, 열었네.
어, 오이 알아요?
알아.
저기, 저기 있어요. 꽃, 꽃 봐요.
열었네.
아내 꽃 봐요.
야, 요 열었네.
Rồi.
열었.
봐. 오이가, 아, 요 열려있네.
그래.
여기. 여기.
연다.
아, 요, 요, 요게 오이입니다. 오이.
그래.
Nào không chết.
자, 오이가 이제 열리기 시작해서, 와, 요 밑에 또 있네.
응. 많이 연다.
아, 몇 개나 있네.
그래.
아내요, 오이 먹으러 와요.
응.
어? 어이. <laughs>
아, 어떡해.
그거 먹지 마. 맛있어?
밖에 가고 있는 병 간다고 저래.
아. <laughs>
웃지 마라.
자, 타자. 가자.
우와.
엄마 손 치워라.
요거 유리 좀 열어놔.
어,
Trời ơi.
타. 아, 여기서 인사하고 갑시다. 아, 빠이빠이. 여기 보고요.